My homie. 아, 이제 호미로 캐러 왔군요.
안녕하세요. 강한 강원도민 박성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깍쟁이 김종입니다.
네, 저희가 다시 오랜만에 이 장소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어디죠?
지난 5월에 저희가 고구마를 심었던 바로 그 고구마 밭입니다.
마침 저번 주에 수확을 하고 저희가 이 원석 발굴을 위해서 일부를 좀 남겨달라고 요청을 드렸어요. 그래서 저희가 고구마 캐는 모습도 좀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그럼 바로 지금부터 캐 보는 건가요?
이 친구 소개를 좀 해볼까요?
아, 귀엽네요. 이름이 뭐죠, 얘? 이 친구?
구마구마 고구마.
자, 이 친구는 낭만섬에서 <laughs> 만나볼 수 있는 고구마 캐릭터입니다. 보시는 분들이 댓글로 혹시 이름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좋을 것 같네요.
네.
귀엽죠?
이름 공모.
네.
갑자기. 네.
고구마 삼행시 한번 가고 가시죠. 고, 구, 마.
고마해라. 구마해라. 많이 묻다 애가.
깔끔하네요.
<laughs>
자, 그러면 고구마 캐는 모습 좀 보여드리고 잘 먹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호미, my homie,
칠린 호미.
my homie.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낫으로 줄기를 제거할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이 비닐을 다 벗긴 다음에 그 다음에 저거를 고구마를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줄기를 보면은 보이긴 해야 되니까 한 이 정도에서 끊을 수 있으면 끊어도 되고,
이 호미로도 끊을 수 있지 않아? 그럼 저는 저 끝에서부터 줄기를 끊으면서 올까요? 아니면 같이 갈까요?
그냥 끝에서부터 그냥 뽑으면서 볼까요?
네, 오케이, 좋아요.
이제 우리가 그 심은 대로 난 것 같아요. 좀 길게.
너 이런 거 해봤어?
나 안 해봤어. 나 집에 텃밭 있어도 안 들어가지, 잘. 모기 있고 막 이러니까.
야, 진짜 신기해.
찔려서 상처가 많이 나.
아.
고구마 많다.
딱 두 박스 정도 나올 것 같은데?
두 박스.
승아, 내가 상처를 너무 많이 내고 있어.
이 장갑에도 상처가 나.
이 장갑에도 고구마가 상처가 나?
그러니까 애기 다루시 살살 잡고. 그냥 맨손으로 잡아도 세게 잡으면 상처가 나. 아, 그리고 여러분, 군대 전역할 때는 전투화를 꼭 잘 관리해서 나오세요. 이렇게 유용하게 쓰입니다. 어휴, 실하다.
와, 고구마의 정석이다 진짜.
진짜 크다.
그 고구마 빵 같이 생기지 않았어 진짜?
어.
짱 큰.
야, 이거 엄청 큰데?
뭔데, 뭔데? 봐봐, 봐봐.
뭐야?
야, 야, 우야, 일로 와봐. 오! 우와!
<laughs> 대박 커.
얼굴도 있어.
팔도 있는데?
<laughs> 머리도 자랐어. 물을 안 끊고 하는 것도 된다는데 저렇게 계속 매달리가 나오는 거
박스가 나왔어요.
아, 이거 짧아서 얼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박스나 나오네. <laughs> 엄마, 잘 지내시죠? 제가 이제 강원도 온 지 벌써 6년째네요. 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 고구마를 캠으로써 완벽한 강원도인이 됐어요. 저는 이제 서울 사람이라 무시 안 받을 것 같아요. 엄마 사랑해요.
지영이 부모님, 지영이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고구마도 캤어요. 다음에 서울 올라갈 때 고구마 손에 쥐어 보내서 가겠습니다. 부모님도 기회 되시면은 강원도민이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건강하시고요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<laughs>